우리는 보통 이렇게 생각합니다. 국가를 부자로 만드는 건 공장, 기술, 자원이라고. 하지만 선진국을 진짜 선진국으로 만드는 힘은 그 다음 단계에 있습니다. 바로 국가가 위험을 어떻게 처리하느냐입니다. 이 역할을 담당하는 핵심 시스템이 보험입니다. 보험은 단순히 사고 나면 돈을 주는 서비스가 아닙니다. 보험은 국가 경제의 속도 조절 장치입니다. 보험이 있으면 기업은 파산을 두려워하지 않고 더 큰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은행은 대출을 회수하지 못할 위험을 보험과 보증으로 분산시키기 때문에 자금을 더 적극적으로 공급합니다. 즉, 보험이 있으면 투자, 대출, 고용이 동시에 움직입니다. 미국을 보겠습니다. 미국은 재난이 잦은 나라입니다. 하지만 대형 재난이 발생해도 기업과 가계가 동시에 무너지지 않습니다. 이유는 손실이 정부 예산이 아니라 보험 시스템으로 먼저 흡수되기 때문입니다. 이 구조 덕분에 정부는 세금을 올리지 않고도 경기를 방어할 수 있습니다. 영국은 구조가 다릅니다. 영국은 위험 자체를 산업으로 만듭니다. 전 세계 선박사고, 항공사고, 대형 프로젝트 실패 위험이 런던에서 보험 계약으로 가격이 매겨집니다. 영국은 위험을 관리하면서 수수료와 금융 서비스를 수출합니다. 스위스는 한 단계 더 나아갑니다. 스위스는 전 세계 보험사의 보험, 즉 재보험을 담당합니다. 한 나라의 재난이 다른 나라의 보험사로 분산되고 그 최종 부담을 스위스가 나눠 가집니다. 그래서 스위스는 위기가 클수록 오히려 안정됩니다. 반대로 보험 시스템이 약한 국가는 재난이 곧 재정 위기이고 사고가 곧 금융 위기입니다. 그래서 진짜 선진국의 조건은 무엇을 많이 만드느냐가 아니라 위기를 얼마나 빠르게 흡수하느냐입니다. 보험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국가 경제의 완충장치이자 안전벨트입니다. 이 구조를 이해하면 왜 어떤 나라는 위기에서도 멈추지 않는지 명확해집니다. Finfluence. 뉴스가 아니라 경제가 작동하는 방식을 설명합니다. 구독하시면 표면이 아니라 본질을 보게 됩니다.